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심리코치 데이먼입니다. 오늘은 자존감과 자신감의 차이에 관해서 한번 얘기해볼까 하는데, 왜 이것이 중요하냐? 요즘 자존감이란 키워드가 아주 화두가 되고 있잖아요. 근데 이 자존감이 대체 뭐고, 이와 관련된 자신감은 대체 뭐지? 난 자존감이 약한 건가, 자신감이 약한 건가? 에 대한 의문을 가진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여기에 대한 개념들을 조금 설명해 드릴까 합니다. 저는 어렸을 때부터 말하는 것을 좋아했어요. 이제 발표하는 것을 좋아했는데, 발표하는 걸 왜 좋아했냐? 학급에서 이제 발표 볼 사람 하면 손을 아무도 안 들잖아. 그런데 그때 나 혼자 손 들고 발표하면 그때 오는 관심이 존나 좋았어요. 발표를 많이 하고 그랬는데, 그렇게 발표를 많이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말을 많이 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기고, 말을 많이 하다 보니 남들보다 말을 잘하게 됐어요. 그래서 또래 집단 내에서는 꽤나 말을 잘했던 걸로 기억합니다. 주변에서 은근히 칭찬도 많이 들었고, 야, 너 진짜 나이에 비해서 말 잘한다 라든가, 네가 말하면 이해가 쉽다, 말 정말 귀에 쏙쏙 박히게 잘한다, 뭐 등등 이런 것들이 있었는데, 그래서 저는 제 특정 이 말하는 능력에 대한 신뢰가 있었어요. 자신감이 넘쳤죠, 이 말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세상은 넓고 사람은 많다고 했던 거예요. 살아갈수록 점점 저보다 말 잘하는 사람도 많고, 저보다 더 똑똑한 사람도 많고, 저보다 지식이 더 많은 사람도 많고, 이런 사실들을 눈으로 보게 되니까, 저 사람 나보다 말 잘하네? 그럼 난 뭐지? 라고 생각하면서 점점 자신감이 떨어지게 됩니다. 이 자신감이라는 거는 자기가 가진 특정 능력에 대한 신뢰예요. 우리가 모든 부분에서 자신감을 가지고 있지 않거든요. 자신감을 좀 더 풀어 설명드리면, 내가 남들보다 어떤 특정 능력에 대해서 비교 우위에 있을 때 생기는 감정이 자신감이에요. 그런데 이 자신감이라는 감정이 상당히 취약한 이유가 있는데, 만약에 내가 비교 하위에 위치하게 된다면 자신감은 어떻게 될까요? 예를 들어서 나는 월 300 벌어서 자신감이 이제 좀 넘쳐나요. 그런데 나와 같은 나이 또래 월 1000만 원 버는 친구를 만났을 때는 자신감이 자연스럽게, 오, 쟤는 나보다 잘났네? 근데 난 뭐야? 이런 마음이 들면서 자신감이 하락하겠죠. 그렇게 해서 자신감은 상당히 취약하고 단기적인 감정입니다. 그런데 이 자신감을 장기적으로 유지하려면 어떠한 감정이 필요하냐? 바로 자존감입니다. 자, 그럼 자존감 뭐냐? 자존감은 내가 어떻든 말든 나를 허락하고 수용하는 마음이에요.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내가 가진 약점, 한계, 하자, 나의 못난 점까지도 그대로 수용하고 허락할 수 있는 마음이라고. 자, 그런데 여기서 아이러니한 거는 대부분 자존감을 올리려는 사람들을 보면은 이러한 자신의 약점이나 한계, 못난 부분들을 그대로 보지를 않아요. 기피하려고 하고 도피하려고 한단 말이지. 도피 수단으로 자존감을 올리려는 경우가 있어요. 애초에 이 아다리가 안 맞죠. 내가 가지지 못한 것들, 약점, 하자, 한계들을 받아들이고 거기서부터 자기만의 처세술을 키워갈 때 사람이 존나 섹시해지는 건데, 그런데 그걸 보지 않기 위해서 자존감을 올린다. 상당히 아이러니한 부분입니다. 여기서 무슨 재밌는 예시가 있냐? 이상순 씨하고 이효리 씨의 예시가 있는데, 보면은 이효리 씨는 돈이 많잖아요. 이상순 씨는 그에 비해서 조금 돈이 없고, 둘이 소개팅을 했는데 첫 만남의 자리에서 이상순 씨는 소나타를 타고 오고 이효리 씨는 뭐 외제차를 타고 왔대요. 그런데 이효리 씨가 사는 세계는 이런 완전 자본주의 끝판왕적인 세계잖아. 보이는 게 중요시하고 시각적인 게 중요한 그런 환경에서 직업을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효리 씨가 이상순 씨를 무시했어요. 은근슬쩍 뭐 국산차 타고 다니네 뭐 이런 식으로. 그런데 이상순 씨가 거기 아랑곳하지 않는 거예요. 이효리 씨 이상한 거예요. 뭐야? 이 새끼 왜 이렇게 자신감 넘치? 이 새끼 왜 이렇게 자신감 넘치지? 이효리 씨는 이상순 씨가 얼굴이 섹시해서가 아니라 몸이 섹시해서가 아니라 그런 마인드나 처세가 상당히 좋아 보이고 높아 보였던 거예요, 자기보다. 그래서 이효리 씨가 이상순 씨에게 반하게 됐습니다. 이렇듯 자기의 못난 부분을 인정하고 거기서부터 처세를 길러갈 때, 거기서 남들보다 다른 방식의 자기만의 방식으로 무언가를 키워갈 때, 거기서 자기만의 섹시함, 자기만의 잘생김이 나오는 겁니다. 만약 우리가 살면서 자신감만 중요한 감정으로 맹신하게 되면은 과연 살면서 자신감을 가질 수 있는 기회가 몇 번이나 될까요? 왜냐, 자신감이란 내가 원하는 성과나 내가 남들보다 무언가 잘할 때, 특히나 제한적인 상황에서만 생기는 감정인데, 과연 그 자신감을 맹신하면 내가 살면서 몇 번이나 자신감을 가질 수 있을까? 살다 보면 내가 못하는 것이 지질이 많다는 것도 알게 되고, 내가 모르는 것이 지질이 더 많다고 알게 되는데, 어떤 원하는 성과가 이루어질 때는 내가 진짜 지질이 더 많은 실패 끝에 원하는 성과가 한 번 이루어진대, 그때 그 자신감이 달성된다면 과연 살면서 자신감을 가질 수 있는 기회는 몇 번 될까요? 적겠죠, 매우. 자신감만 맹신하는 것은 인생이란 장기전에서 상당히 불리한 전략이다. 자존감을 더욱더 중요시하고 그것들을 키워나가는 게 좀 더 좋은 전략이다. 자존감은 뭐다? 나는 나고 너는 너다. 내가 잘하는 게 있으면 너가 잘하는 게 있겠지. 만약 내가 못하는 게 있으면 너도 못하는 게 있겠지. 그것을 인정하고 거기서부터 처세를 길러갈 때 내 고유의 섹시함이나 내 고유의 매력이 나오는 것이고, 만약 그러한 자존감이 내 인생에 뒷받침된다면 아마 자신감이 떨어질 가능성은 없을 거예요. 자존감이 뒷받침되어 있는 자신감은 어디서든 떨어지지 않는다. 하지만 자신감만 맹신하다 보면은 그것이 열등감으로 변질될 수도 있다. 자, 오늘의 영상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